일본 홋카이도를 순례하며 불교 문화 교류를 이어가고 있는 한국불교종단협의회가 정토종 선광사를 참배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일본의 역사와 문화에 불교 사상이 견고하게 이어져 오고 있다며 한국 불교 중흥에 더욱 매진하겠다고 의지를 다졌습니다. 제18차 샤카디타 세계대회가 폐막식으로 5일간의 공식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세계 여성 불자들은 기후 환경 위기에 참회와 대응을 담은 결의문을 채택하고 2025년 19차 대회를 말레이시아 사라왁에서 열기로 했습니다. 광주 명문 호남대학교에 교수와 학생, 유학생이 참여하는 불자회가 창립했습니다. 불교 불모지로 여겨지는 호남에서 청년 불자를 양성하는 산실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뉴스인뉴스 오늘은 태고종 제28대 총무원장으로 공식 업무를 시작한 상진 스님을 만나 종단 운영 방향과 주요 종책 사업을 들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8일 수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일본 홋카이도를 순례하며 불교 문화 교류를 이어가고 있는 한국 불교 지도자들이 삿포로에 있는 부처의 언덕을 찾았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 등은 다테시 정토종 사찰 선광사를 참배하며 불교 중흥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남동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 등 한국불교 종단협의회 일본 홋카이도 불교문화 순례단이 지난 26일 삿포로시 부처의 언덕을 방문했습니다. 부처의 언덕은 세계적인 건축가 안도 타다오가 건축한 추모 공간으로 언덕과 일체가 된 부처님의 모습을 대불로 조성했습니다. 마코마나이 타키노 공원 개장 30주년을 기념해 지난 2016년 높이 13.5m 규모로 조성한 대불은 원형으로 보이는 하늘과 어우러져 장엄함을 연출합니다. 순례단은 대불 앞에서 한국불교 전통 방식으로 반야심경을 봉독했습니다. 이어 순례단은 다테시 일본 정토종 선광사를 찾았습니다. 1974년 국가사적으로 지정된 선광사는 아미타 여래 부처님을 주불로 모신 천년고찰로 국가지정 중요문화재 62점이 있습니다. 자각대사 엔닌 스님이 유주의 아미타 부처님을 모시고 절을 창건해 유주 선광사로 불렸으며 이후 선광사로 중창했다고 전해집니다.
순례단을 맞은 선광사 부주지 키타치 타이세이 스님은 코로나19로 폐쇄했던 박물관을 특별히 개방했고 순례단과 함께 양국 불교 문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僕のおじいちゃんぐらいまでは、あ、お坊さん、ははっていうか、だんだんそれがなくなってる。
현대의 건축물 부처의 언덕과 천년고찰 선광사를 둘러본 진우 스님은 한국은 서양 종교가 유입하면서 상대적으로 불교가 위축됐는데 일본은 역사 문화 속에 불교 사상이 여전히 견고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의 역사 문화 전통이 불교 사상이 내포된 그러한 정신이 아직도 이렇게 견고하다, 이제 그런 걸 많이 느껴서 그런 점에서는 일본 불교가 조금 그래도 부러운 면이 없지 않고,
진우 스님은 그런 점에서 한국 불교 스님들과 재가 불자들이 더욱 분발해 불교 중흥에 매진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우리 불교 불자들이 또 스님들이 더욱 분발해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시 한번 전 국민들이 불자화 될 수 있도록 한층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듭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
지난 23일 서울 코엑스에서 개막한 제18차 샤카디타 세계대회가 5일간의 공식 일정을 마치고 폐막했습니다. 세계 여성 불자들은 인간의 이기로 야기된 기후 환경 위기에 참회와 대응을 결의하고 2025년 19차 대회는 말레이시아 사라왁에서 열기로 했습니다. 최준호 기자입니다.
전 세계 31개국에서 3천여 명이 참가해 4년 만에 대면 형식으로 진행된 제18차 샤카디타 세계대회. 샤카디타 서울대회가 어제 폐회식으로 5일간의 공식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위기의 세상 속에서 깨어있기를 주제로 열린 18차 샤카디타 세계대회에서는 26개 논문이 발표되고 50여 개 워크숍이 진행됐습니다.
우리 샤카디타 한국 18차 대회에 오신 모든 분이 5일 동안 너무 행복해 하셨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저희 한국 지부도 참 행복했습니다.
베트남과 네팔, 인도, 스리랑카 스님들은 대회를 주최한 전국 비구니회 회장 본각 스님과 샤카디타 인터내셔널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Đoàn Ni giới Việt Nam chúng tôi đến tham dự hội nghị trong những ngày qua được ban tổ chức tiếp đón ân cần, chu đáo. Lòng chúng tôi rất vui mừng.
Khi đến dự hội nghị Sakyadhita lần thứ 18.
제18차 샤카디타 세계대회는 특히 인간의 이기로 비롯된 기후와 환경 위기를 참회하고 위기 극복에 함께하겠다는 결의문을 발표해 대회 의미를 더했습니다.
부처님의 절제된 삶을 표방하는 소욕지족을 실천하고 2040 탄소 중립의 국제사회 목표를 실현할 수 있도록 자연 자원 전략과 재활용을 실천하고 자연 에너지로의 전환 등 환경 친화적인 삶을 구현합니다.
2년 뒤 2025년 열리는 제19차 대회 개최지는 말레이시아 사라왁으로 결의하고 말레이시아 지부에 깃발을 전달했습니다. 폐막식에 앞서 기후위기와 불교 여성 이슈, 명상과 불교 미래 등 10개 주제로 소그룹 토론과 지부별 활동평가도 진행됐습니다. 샤카디타 대회 참가자들은 폐막식 후 진관사를 시작으로 30일까지 월정사와 백담사, 낙산사 등을 순례하며 한국 불교의 전통 문화를 체험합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광주 명문 호남대학교의 교수와 학생, 유학생 등이 참여한 불자회가 창립했습니다. 출범식 현장에 김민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광주 화엄사 빛고을 포교원의 청년 불자들의 반야심경이 울려 퍼집니다. 아직은 어설프지만 집전에 맞춰 한자 한자 합송하며 의미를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지난 23일 호남대학교 불자회가 빛고을 포교원에서 법회를 봉행하고 공식 출범했습니다.
학생들과 힐링하고 또 불교를 모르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불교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려주고.
교수와 학생, 중국 유학생 등 20여 명이 참여한 불자회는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란 이름으로 조만간 교내 동아리로 정식 등록할 예정입니다.
원래는 불교에 아무 지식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교수님과 학생들과 많은 여행을 가고 또 심리적으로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지역 명문사학 호남대의 불자회가 창립되기까지 화엄사 빛고을 포교원 주지 연성 스님의 역할이 컸습니다. 사찰과 친해질 수 있도록 학생들을 화엄사 템플스테이에 먼저 초대하고 교수들과 소통하며 불자회 창립을 도왔습니다.
포교원이랑 가장 가까운 대학교가 호남대학교인데요. 거기에 불교 동아리가 없다는 얘기를 들어서 일단 불교 동아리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우리 교수님들하고 컨택해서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진행하게 됐습니다.
연성 스님은 이날 법회 후에도 한국 사찰 음식을 체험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차담도 하며 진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스님이 생각하시는 진정한 행복은 무엇인가요?
만족 없는 행복은 없어요. 내 상황, 그리고 내가 가진 것, 그리고 내 자신, 제일 중요한 게 내 자신에 대해서 먼저 만족해야 돼요. 그러지 못하면 행복은 없어요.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유학생들까지 참여한 호남대 불교 동아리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 빛고을 광주에서 미래 한국 불교의 희망이 될 청년 불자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BTN 뉴스 김민수입니다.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이 한국불교문화사업단과 연계해 외국인 학생에게 한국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첫 템플스테이는 법주사에서 진행됩니다. 정준호 기자입니다.
한국불교문화사업단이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과 총 21개국 60여 학생들을 초청해 한국산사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내일부터 이틀 동안 진행되는 충북 법주사 템플스테이를 통해 유학생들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산사에 대해 탐방합니다. 뿐만 아니라 법주사 쌍사자석 등 성련지, 마애여래 의상 등 국보와 보물 문화재들을 둘러봅니다. 이어 저녁 예불, 새벽 예불에 참가해 108배를 하며 한국 불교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싱잉볼 명상, 연꽃 등 만들기를 진행하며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울 예정입니다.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에서는 한국에서 유학 중인 외국인 학생들에게 한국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번 템플스테이 체험을 통해서 외국인 학생들이 각국의 템플스테이 홍보대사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법주사 템플스테이 참가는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이 올해 처음 시작한 2023 글로벌 문화기획단 아우르기 단원이 대상입니다. 2023 글로벌 문화기획단 아우르기는 지난해 처음 기획됐지만 이태원 참사로 활동이 잠정 연기됐습니다. 올해부터 적극적으로 활동에 들어가 K-팝 댄스, 사물놀이, 탈춤, 태권도, 한국 창작 뮤지컬 등 5개 분야에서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외국인 학생 간 교류의 장을 열어줍니다. 정부와 불교계가 한국을 찾은 유학생들에게 우리 전통문화와 한국 불교의 가치를 알리며 위상 제고에 나서 그 효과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
천태종 산하 사단법인 나눔의 하나 되기가 미국 입양아 방문단과 한국문화 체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미국 미네소타주 칠드런스 홈 소사이어티 회원인 한국인 입양가족 70여 명이 지난 26일 역사탐방 한국 전통문화 순례 일정으로 천태종 부산 삼광사를 방문했습니다. 한국 방문단은 지난 21일 파주 임진각과 지난 26일 부산 유엔 기념공원을 방문해 한국의 역사를 배우고 천태종 부산 삼광사에서 연꽃등 만들기, 스님과의 차담 등을 통해 한국 불교 문화를 체험했습니다. 세종문화교육원 박줄리아 회장은 한국의 놀라운 발전상을 보며 조국에 대한 자긍심을 느꼈다며 나눔의 하나되기 지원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강릉 보현사가 전통산사 문화재 활용사업 일환으로 천년의 숨결 대관령 보현사에서 나를 만나다 문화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5일 보현사에서 열린 문화행사는 사굴산문과 보현사 역사문화 강좌, 다도 불교 공예 체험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보현사 주지 승원 스님은 자연과 어우러진 전통산사에서 오롯이 나를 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보현사는 11월까지 문화재 활용 사업으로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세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일붕존자 탄신 109주년과 원적 27주기를 기념하는 추모법회가 의령 봉황대 일붕사에서 봉행됐습니다. 세계법왕 일붕문도중앙회 주최로 지난 26일 열린 법회는 중앙회장 정림스님, 문장 해운스님, 총재 동봉스님, 서병열 사무총장 등이 동참해 스님의 유훈을 기렸습니다. 정림스님은 일붕존자님의 기념관이 있는 일붕사를 세계적인 성지로 조성한 해운 스님의 노력에 감사하다며 은산 스님의 유지를 받들어 세계 평화와 남북 통일 성취를 위해 기도 정진하자고 말했습니다. 이어 육법공양, 티베트 린포체 축원기도 등 다양한 문화공연으로 스님의 원적을 추모했습니다. 인도 국제수행학교 인터내셔널 사티스쿨에서 수행을 지도하고 있는 붓다팔라 스님의 신간 팔정도 수행체계 출판 기념 특강이 부산에서 열렸습니다. 붓다팔라 스님은 지난 22일 부산 부전동 한 강의실에서 오리지널의 힘, 오리지널 붓다 수행기술 팔정도 수행체계를 주제로 강의를 펼쳤습니다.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된 강의에서 스님은 불자들의 아낌없는 지원으로 인도 부다가야 분황사 주지를 맡아 현지 불교 재건에 노력하고 있다며 부처님의 수행법을 담은 팔정도 수행체계는 인도의 불교를 되살리는 지침서가 될 것이라고 역설했습니다. 1977년 통도사에서 출가한 붓다팔라 스님은 한국과 인도를 오가며 인도 불교 복원 토대를 구축하고 출가자와 수행 지도자 양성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태고종 제28대 총무원장 상진 스님이 취임에 앞서 천태종 총무원장 덕수 스님을 예방하고 불교 발전에 노력하자며 손을 맞잡았습니다. 태고종 제28대 총무원장으로 어제 임기를 시작한 상진 스님이 지난 26일 천태종 총무원장 덕수 스님을 예방했습니다. 천태종 총무원장 덕수 스님은 서울 관문사를 찾은 상진 스님을 맞아 당선을 축하하고 중요 소임을 원만히 이끌어가길 바란다고 덕담했습니다. 상진 스님은 전임 총무원장 호명 스님이 공심으로 종단을 안정시켜 편한 길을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화답했습니다. 양 종단 총무원장 스님은 일불 제자로 서로 단합해 후학 양성과 불교 발전에 노력하자며 손을 굳게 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제28대 총무원장 취임 축하드립니다, 스님. 각오의 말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뭐 총무원이 좀 한 20년 동안에 우리 종단이 많은 어떤 참 어려운 시기가 많이 있었지만은 어쨌든 또 한 4년 동안은 또 평안한 이 종단을 이끌어 와주신 호명스님이 잘 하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토대를 해서 뭐 조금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종단의 기반을 갖출 수 있는 그런 각오로 종도들 앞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총무원장이 되고자 하는 생각입니다.
제28대 집행부 인사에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인가요?
총무부가 가장 중요하겠지만은 교무부도 중요하겠지만은 이번 인선의 중요성을 가지는 것은 사회부하고 홍보부를 좀 가집니다. 사회부는 좀 사회활동에 있어서 태고종이 조금 뒤처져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또 홍보부는 이 언론의 어떤 우리 종단의 어떤 홍보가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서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부서는 이 사회부하고 홍보부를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게 또 더불어서 이 기획, 우리가 기획실이 없었어요. 그 기획실이 없었는데 이 기획 총무실도 제대로 좀 운영을 하면서 총무원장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부서들이 좀 필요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그 종단 운영 방향이 어떻게 될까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동안에 해온 이 27대 총무원장 호명스님께서 해온 일들이 안정적이고 또 종단의 어떤 여러 가지 해결책을 많이 해 놓으셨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저한테는 아마 그게 복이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쨌든 안정되어 있는 방향에서 태고종의 위상이 조금 나아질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종도들과 함께 제시하고 싶습니다.
이 공약 이행을 위해서는 집행부 출범 1년이 가장 중요한 시기일 텐데요. 그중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추진할 공약이 있다면 어떤 것이고 또 그 공약 이행할 계획은 어떻게 가지고 계시는지요?
지금 우선적으로 지금 제일 당면에 처해 있는 것이 우리 복지재단이 하나 있는데 그 복지재단을 지금 그동안에 활용을 못해서 운영을 못해가지고 좀 곤경에 처해 있는데 일단 지금 현재 복지원장 소임을 맡고 있는 스님하고 그거부터 지금 해결해 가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무형문화재와 유형문화재가 좀 많이 보유하고 있는 이 과정에서 볼 때 무형문화재를 좀 체계화시키고 또 이 교육 과정을 좀 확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과정을 우선 먼저 좀 시작을 하고, 이 각 교구 종무원에서 이 법회를 어떻게 해나가면 좋을 것인지, 아니면 종무원 자체 운영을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 이것을 먼저 토대로 시작을 지금 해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님께서는 교육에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셨고 또 지금까지도 이제 교육과 관련돼 있는 소임들을 쭉 맡아 오셨습니다. 앞으로 종단의 교육 체계도 많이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변화가 예상되나요?
사실 지금 우리 종단협의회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각 그 불교 학교들마다 지금 성녀 교육은 거의 지금 침체돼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럴 때 우리 종단협의회에서 이러한 과정들을 종단과 종단 사이를 나누는 게 아니라 교육할 수 있는 이 성녀들의 교육을 좀 더 의논하고 확대하면서 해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 종단이 좀 여법하게 종단을 이끌어 가려면은 교육장이 하나 제대로 좀 마련이 돼야 되지 않는가는 그 꿈은 버리지 않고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불교계 전체의 출가자 감소 문제에 대해서 고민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태고종이 가지고 있는 이 육부중 제도, 전법사의 활용이 주목을 좀 받고 있는데요. 스님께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전법사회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동안에 우리 종단은 전법사 이전에 교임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 교임 제도하고 종단은 아주 원활하게 잘 풀려갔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전법사들도 굉장히 종단의 협조도 깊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어떤 실정입니다. 그분들이 종단의 포교사의 지도자를 갖출 수 있는 그런 어떤 능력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방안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 과정에서 스님께서 선거인단의 62%의 득표율을 보이셨습니다. 나머지 종도들을 끌어안을 방안은 어떻게 좀 가지고 계신가요?
제가 이렇게 선거하면서 다녀보니까 태고종 안에는 적군이 없더라고요. 다 아군이지. 그래서 종단에 있는 분들은 아마 스스로 저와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지금 현재로서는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종도들이 그렇게 악한 마음을 갖고 있고 또 그런 분들이 안 계시니까 저는 종도 자체를 함께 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제 28대 집행부 출범을 앞두고 종도들에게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불 태고종의 정통과 전통이라는, 우리가 늘 입에 달고 사는 종단입니다. 정통과 전통 종단이라고 하면 우리 종도들이 정통이 되고 전통을 이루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태고종이요 라고 했을 때 모든 이 불자들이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성역안을 갖추고 있다면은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태고종의 종도 여러분들이 새로이 출범하는 총무원 원장을 바라보지 말고 한국 불교 태고종을 생각하면서 함께 할 것이라고 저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믿고 싶습니다.
열정적으로 출범을 하는 28대 집행부의 활발한 활동으로 또 태고종의 새로운 도약 저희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수요일 7시 BTN 뉴스 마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